6월 13일 날 이 고추를 촬영을 했지 않습니까? 6월 14일 날 촬영을 하고 오늘이 6월 17일입니다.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 고추가 다 이게 꽃이 떨어지고 다 맺었습니다. 똑같은 자리에서 지금 찍고 있는 겁니다. 예, 그래서 이 굼벵이 분변토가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하나도 낙화가 안 됐어요. 이제 낙화되는 거 찾아보려고 그래도 없어요. 꽃이 빠지면 그대로 다 맺는 것 같아요. 이제 더 두고 봐야 알겠지만 현재상으로는 굼벵이 분변토가 이 고추한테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이렇게 고추를 우리가 6월, 5월 우리가 9일경에 이게 이식을 심었습니다. 그런데 다른 밭에보다는 저희 밭이 훨씬 고추가 많이 열렸고 더 우거졌어요. 물론 추비를 주기는 했어요. 이렇게 추비를 주기는 했는데 그래도 예년에 비해서 딱 다른 거 넣었다면 고추 저기 굼벵이 분변토를 넣었을 뿐인데 확실히 틀려요. 그래서 제가 저쪽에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먹기 위해서 이렇게 심은 건데요. 이게 영업을 하지 않습니다. 그냥 먹으려고 심었는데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. 뭐 유튜브나 이렇게 이렇게 다른 분들 보면은 뭐 500g 말른 고추 500g 딴다, 뭐 한 근 딴다 그러는데 진짜 이렇게 맺으면 딸 것 같아요. 나는 그걸 안 믿었는데 이렇게 맺고 보니까 딸 것 같아요. 여기는 노지입니다. 노지꽃이 이렇게 노지꽃이 250포기를 노지에다 이렇게 심었습니다. 그리고 저쪽에는 청양초를 심었는데요. 청양초를 한번 보실래요? 엄청 많이 열렸어요. 청양초를 5포기를 사다 심었습니다. 엄청 열렸죠. 꽃 맺은 게 그대로 다 열렸어요. 청양초 5포기, 꽈리고추 5포기, 방울토마토 5포기, 또 찰토마토 5포기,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. 그래서 이 굼벵이 분변토가 엄청 좋으니까 굼벵이를 키우시는 것도 잘 키워서 파셔야 되지만 분변토도 잘 만들어 비료로 만들어서 파시면 소득이 좋지 않겠는가, 도움이 되지 않겠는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.
또 앞으로 계속 고추가 진행된 부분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